16번 다음 대화의 A, B, C, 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교사, 사회집단 및 사회조직의 유형 A, B, C, D에 대해 말해볼까요? 갑. 사회집단은 구성원 간 접촉 방식에 따라 A, B로 구분해요. 1차 집단, 2차 집단이죠. 네, 1차, 2차 집단. A에서는 가업지향적이고 수단적인 인과관계. 그러면 A가 2차 집단이겠네요. B가 1차 집단이고요. 사회 집단 중 목표와 경계가 뚜렷하고 규범과 절차가 체계화된 집단을 C라고 해요. 이건 공식 집단이죠. 병 C에 속한 구성원 중에 친밀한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자발적으로 형성한 집단은 D라고 해요. 이건 비공식 집단이죠. 자, 세 학생 모두 옳게 답했습니다. 만약에 교사가 여기서 누구는 옳고 누구는 틀리다 그러면 공식적인 헬파티가 시작되는 거죠. 자, 1번 B에는 공식적 제재가 일반적으로 적용된다. 1차 집단은 비공식적 제재가 일반적으로 적용됩니다. 2번 노동조합은 A면서 2차 집단 맞습니다. D 비공식 집단 아닙니다. 공식 집단입니다. 사내 동호회면 비공식 집단이겠죠. 그 다음에 3번 또래 집단은 B 1차 집단이면서 C 공식 집단은 아닙니다. 네. 4번 B 1차 집단은 D 비공식 집단과 달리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다. 비공식 집단 1차 집단은 가입과 자유가 그런 관계가 없어요. 네, 그냥 그 접촉 방식이 중요한 것이. 네, 가입과 탈퇴가 자유롭고 자유롭지 않은 거, 이거와 관련된 거는 결사체와 공동체, 공동사회와 이익사회, 그것과 관련 있는 거죠. 그다음에 5번 D 비공식 집단은 C의 과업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사람들의 친밀한 인간관계가 공식적 업무에서도 효율성을 향상시킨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사실 그런 연구를 통해서 발견된 게 비공식 집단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조직 관리라고, 이 개념은 사실 경영이라든지 조직 경영 이런 개념에서 발달한 개념이거든요. 공식 집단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기업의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킬까라는 연구를 해서 무슨 뭐 관료제라든지 여러 가지 업무의 효율성을 발달시키기 위한 그런 기법들이 발견이 됐는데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한 거예요. 그런 업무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직접적인 방법 외에 그런 조직의 이런 인간관계가 어떠냐에 따라서도 업무 효율성에 변화가 나타난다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하면서 생기게 된 개념이 비공식 집단의 개념입니다.